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축제교회 영어 성경 묵상 215번째입니다. 잘 지내셨죠? 올해 유난히 날씨가 더웠다고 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뒤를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시편 56편 3절 4절 개역개정으로 먼저 들어보죠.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자, 쉬운 성경 한번 볼까요? 두렵고 떨릴 때에 나는 주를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굳게 믿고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네. 자, 바로 NIV로 가보죠. 여러분은 꼭 나머지 세 가지 우리 한글 번역본 꼭 천천히 소리내어 읽으시면서 여러 번 읽으시고 눈을 감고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NIV입니다. When I am afraid, 내가 두려울 때, 내가 두려워할 때, 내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 내가 걱정과 근심 속에 있을 때, I will trust in you. 나는 당신 안에서 당신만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당신만을 바라보겠습니다. I trust in you. I trust in you. I trust you와 I trust in you와 다른 점 지난번에 했습니다. 네, 물론 뭐 거의 같은 뜻이지만 조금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I trust you는 나는 당신을 신뢰합니다고 I trust in you는 당신의 모든 것을 신뢰합니다 이기도 하고, 또는 지난번에 우리가 나눈 것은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이 너무나 위대하고 그 어떠하심이 우리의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분이시라 우리는 그분 안에서 그분을 신뢰한다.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해야 한다. 신뢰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것까지 다 좀 포괄적으로 내포된 I trust in you로 좀 보면 좋겠다라고 나눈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다시 시작됩니다. 문장이 In God, 주님 안에서, 주님으로 인해서 whose word I praise. 자, 주님이 어떤 분이냐면 그분의 말씀을 내가 찬양하는 그 God이라는 하나님이라는 분께서 하신 말씀을 찬양하는 바로 그분 안에서 또 반복되죠. In God I trust. 내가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분 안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I will not be afraid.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제가 방금 왜 않습니다라고 현재형으로 표현했나요? 분명히 우리 눈에 보이는 문법적인 시제는 I will not be 라는 미래형을 썼는데 이제 여러분은 다 아시죠? 여기서 나오는 will 이라는 것은 내가 반드시 그렇게 할 것이다, 한다라는 것이고 미래에 반드시 그렇게 한다라는 것은 오늘 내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나의 미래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네. 그래서 나는 여기서 I will not be afraid라는 뜻은 나는 지금 이 순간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다라는 것. 자, 우리 이 영어 성경 묵상만이 우리가 나눌 수 있고 공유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설명입니다. 실제로 문법, 영어 문법을 하는 곳에서 이런 표현을 쓰면 굉장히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문법은 문법적으로 문법이어야 하고 회화는 회화적으로 회화이어야 하고 문법과 회화, 언어라는 것을 초월하고 넘어서 그 깊은 곳에 있는 그 말을 쓴 저자의 그 마음까지 헤아리고 살필 수 있어서, 물론 그건 우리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이지만, 네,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까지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느껴지는 그분의 어떤 그러함으로 인해서 그 언어를 통해서 우리가 느끼고 알고 있는 것을 나누는 이 영어 성경 묵상에서 표현하는 설명과는 사뭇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러한 표현을 좀 다른 곳에서 특히 문법적인 지식과 학문을 논하는 곳에서는 이러한 표현은 정말 좀 우리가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I will not be afraid. 분명히 앞에 when I am afraid라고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 안에서 네, I will trust in you 하게 되고 그 결과로 I will not be afraid. 나는 절대 절대, 여기서 will이 있기 때문에 절대라는 표현을 써도 나쁘지 않다. 저는 오히려 그런 표현을 써야 한다라고 성경을 읽을 때만큼은 써야 한다. 나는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능력과 어떠하심이 너무나 절대적이기 때문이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두려워할 수 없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어지죠. What can mortal man do to me? Mortal man, man은 여기서 인간이죠. 사람이죠. Mortal은 죽는 사람. Immortal, 불멸이라는 단어가 있죠. Immortal, 불멸이라는 단어가 있고 perish, 사라지다. 결국 죽는다. 우리의 삶은 제한적이다. 여기선 mortal 썼습니다. 네, 여기서 mortal은 그 능력이나 수명이나 그의 존재가 제한적인, 정해져 있는, 무한할 수 없는, 영원할 수 없는 존재. 그러한 사람이 도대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에게? 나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다? 이 앞에 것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In God, whose word I praise. 그분의 말씀에 찬양하는 나. 그분 안에서 그분을 신뢰하는 나이기 때문에 그러한 나에게 도대체 사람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담대한 고백과 부르짖음과 외침이 있는 겁니다. 아멘. 네. 자, 이제 AMPC를 보죠. When time I am afraid. 네. 내가 두려울 때에 I will have confidence in and put my trust and reliance in you. 네. I will have confidence in. 자, confidence는 확신이죠. 확신을 어디다가 분명히 놓아두겠다, 갖다 놓겠다 입니다. And put, 이거는 아예 꽂아두겠다. Put my trust, 나의 신뢰, 나의 의지함을 put 어디다가 갖다 놓겠다. And reliance, reliance는 뭔가요? Reliance는 연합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상호 간의 신뢰입니다. 이렇게, 앞에 confidence는 내가 가질 수 있는 확신이고 trust는 내가 누군가에게, 상대에게 가질 수 있는, 상대를 향해서 가질 수 있는 신뢰고, reliance는 물론 상대가 있지만 둘 또는 셋, 여러 사람이 서로 연합해서 동등한 관계에서, 동맹 관계에서, 협력 관계에서 서로 의지할 수 있는 바로 그 신뢰, 그게 reliance죠. In you, 당신 안에서, 당신을 향해서 그런 것을 갖겠다, 그런 것이 있다. 나는 반드시이죠. I will 이라고 표현했으니까 I will have confidence in. 그 다음에 put my trust and reliance in 어디에? You, 당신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때라고요? 내가 두려울 때에. 그러니까 내가 두려울 때 모든 것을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겠다. 놓아두겠다. 하나님을 향해서 네. 저장. 아니, 저장이란 표현이 참. 그 put이 꽂아두자. 그러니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 갖다 놓아두겠다. 이죠. 네. 그러면서 괄호 쳤죠. 네. In you 하고 by 한 다음에 괄호 쳤습니다. The help of. 그러니까 by God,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해서인데, 하나님에 의해서는 by 하나님의 그 도움으로 인해서입니다. 그러니까 by God 사이에 by the help of God, 하나님의 그 위대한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하여라는 뜻의 by God이다라고 AMPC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I will praise His word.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한다. 자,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찬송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찬송하는 건데 무엇을? 하나님의 말씀을. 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기 때문이죠. 이어집니다. On God I lean, rely, and confidently put my trust. 네, 하나님, 자, on, 아까 in God과 다르게 여기는 on God이 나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 안보다는 on God I lean, 하나님에게라고 하면 되겠네요. I lean, 기대고 의지하고, rely, 의지. 그러니까 I lean은 하나님께 기대고, rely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and confidently put my trust, 확실하게 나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하나님께, 하나님에게 둡니다. 라는 표현이겠죠. 그게 on God입니다. I will not fear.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What can man? 하나님이 도대체 무엇을? Who is flesh? 그래서 man을 다시 동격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사람이 결국 뭐냐면 살덩어리에 불과한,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 Do to me, 나에게 도대체 뭘 할 수 있습니까? 도대체란 표현은 왜 붙였습니까? What can man do to me? 라는 영어적인 표현에는 도대체라는 단어를 좀 갖다 붙여 놓아야 좀 의미가 좀 더 그 본 의미와 비슷해진다, 같아진다. 그래서 도대체 사람이란 존재가 나에게 무엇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word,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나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나는 어떻게 그 찬양할 수 있냐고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해서. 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세상에서 우리를 에워싸고 둘러싸고 공격해대는 온갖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의 것들이 우리를 쉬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절대 쉬지 않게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육신의 세상뿐인가요? 생각과 마음, 우리의 감정, 감성, 영혼까지 마구마구 흔들어대는 세상입니다. 또 그것뿐인가요? 정반대입니다. 우리를 온갖 달콤하고 부드럽고 매력적이고 쾌락적인 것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것에서 우리는 도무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직 한 분으로 인해서, 하나님 그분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모든 곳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온갖 유혹과 달콤함과 향락과 쾌락 속에서 거룩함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CJB를 했나요? AMPC 했네요. 자, CJB로 가볼게요. When I am afraid 같으니까 넘어갑니다. I put my trust in you 같습니다. In God I praise His word. In God I trust. I have no fear. What can human power do to me? 사람의 능력이 도대체 나에게 뭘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자, 여기선 파워, 사람의 파워가 나왔습니다. 앞에 하나님의 파워와 strength, mighty strength and power가 나왔는데 여긴 사람의 파워가 나왔죠. 구별되죠. 아니, 대비되죠. 하나님의 능력은 mighty 하고 사람의 능력은 mortal 하고 flesh 일 뿐입니다. 자, MEV로 바로 넘어갑니다. In the day when I am afraid. 내가 두려워할 바로 그때 그 날에. In the day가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날에. 여기서 그 날에 뿐인가요? 그 순간에. 바로 그 moment. 예. 바로 그 때에. I will trust in you, in God, whose word I praise. In God I have trusted. 여기서 또 완료형을 썼네요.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분 안에서 뭘 하겠다? I will not fear. 난 절대 두려워하지 않는다. What can mere flesh do to me? Mere, 연약한, 보잘것없는 살덩어리가 도대체 나에게 뭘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자, NLT로 넘어갑니다. But when I am afraid, I will put my trust in you. I praise God for what He has promised. 그가 나에게 약속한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약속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마음, 그분의 계획, 그분의 성품, 그분의 어떠하심은 분명히 있고 분명히 지금도 살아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분명히 그것은 다 이루어집니다. 아멘. 네, 그래서 말씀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말씀으로 약속을 지키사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모양에 따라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에게 말씀의 능력을 다 보여주셨고 들려주셨고 결국은 그 말씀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매 달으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고 뿐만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결국 그 뜻, 우리에게 새 생명, 우리에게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바로 그게 for what he has promised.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바로 그 하나님 God이기 때문에 I praise, 나는 찬양합니다. 가 고백이 되는 겁니다. 이어지겠습니다. I trust in God. 나는 하나님 신뢰합니다. So 그래서 why should I be afraid? 내가 왜 두려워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내가 왜 두려워해야 합니까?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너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데 왜 그 외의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고 있니? 왜 그곳에 앉아서 떨고 있니? 왜 한 발을 내딛지 못하고 그곳에서 주저하고 있니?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어집니다. What can mere mortals do to me? 연약한 제한적인 존재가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테리야, 온통 내 주변을 덮고 있는 그러한 것들, 그것들이 도대체 너에게 뭘 할 수 있니? 너가 내 안에 있는데, 너가 나만 바라보고 나만 의지하고 나에게 기대고 나를 신뢰하고 내 안에서 네가 확신으로 단단히 서 있는데 도대체 뭘 두려워하고 있니? 뭘 망설이고 있니? 너는 이미 모든 걸 가졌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로 너는 다 가지고 있는데 뭘 하고 있니? 더 이상 뭐가 필요하니? 담대하렴. 온유함으로 순종해서 지금 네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내디뎌 나아가 보렴. 바로 그 바로 뒤에 너를 가로막고 있는 그 엄청난 그것 바로 뒤에, 바로 그것 위에, 바로 그것 안에 내가 있고 너를 위해서 내가 할 그 모든 것을 이미 준비해 놓았단다. 너는 나를 신뢰함으로 그 길을 향해 나아가렴. 그리고 너 혼자가 아니라 너의 가족과 형제와 이웃과 친구와 모든 사람들의 손을 잡고 그들과 함께 네 앞을 향해서, 즉 나를 향해서 나아오렴. 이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시편을 통해 우리에게, 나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뭘 하시겠습니까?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이 두려움의 존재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위에 하나님께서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셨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제 세상의 두려움을 선택하고 그것을 향해 당신의 눈을 돌리시겠습니까? 당신의 영과 혼과 육을 그것을 향해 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버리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당신과 영과 혼과 육을 향해 돌리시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을 향해 돌리겠습니다. 돌린 후에 또 내가 의지가 약하고 미련하고 흔들리고 쓰러지기를 밥 먹듯이 하는 내가 다시 방황하고 쓰러질지라도 나는 다시 하나님을 향해 나의 영과 혼과 육을 향하여 돌리겠습니다. 넘어지고 흔들리고 부서질더라도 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안에서 신뢰와 확신과 그분을 의지하고 기대는 바로 그것 하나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저는 나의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부디 여러분도 여러분의 마음도 지금 바로 이 순간 여러분의 고백도 저와 동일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하나님 안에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해주십니다. 아멘.